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 죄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. 내가 예수님의 이 속죄를 믿습니다. 그래서 영원히 지옥불의 불쏘시개인 내가 구원을 받았습니다. 할렐루야 하는 것도 어마어마한 믿음이에요. 엄청난 믿음이에요. 그러나 우리의 믿음이 거기만 되면 안 돼요. 우리는 그 믿음을 뛰어넘어야 합니다. 만일 여러분들이 예수님 때문에 내가 죄사함을 받고 예수님 때문에 의롭다함을 받았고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이 되었다, 이거 믿는 것도 대단한 믿음이지만 여러분, 이 믿음 가지고는요 풍파 많은 이 세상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. 이것을 뛰어넘어야 되는데 그 뛰어넘는 믿음이 뭔데? 지금 또 예수님이 나와 항상 동행한다는 거예요. 십자가에 죽으신 속죄의 예수님만이 아니라 지금 내 삶 속에서 언제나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 예수님을 여기까지 가져야 이 풍파 많은 세상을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.